안녕하세요. 오늘은 종이접기 할 건데 금색, 금색이고요. 은색도 있습니다. 어차피 우리 얼굴까지 다 보여. 다 거꾸로네. 그러면 이제 종이접기를 들어볼 건데 이걸로 무엇을 할 거냐, 그냥 딱 찢어놓은 게 지가 보니까 일단 크게 만들어야 되겠죠? 테이프! 음, 완전 순간이동으로 바, 바로 옮겼습니다. 그럼 바로 일단 가보겠습니다. 음, 일단 금색이니까 금, 금색이 먼저 들어가야 되겠죠? 어, 우리, 우리는 뭐 만들 거냐? 일단 건, 일단 우리는 뭐 만들 거냐? 바로 종이 비행기를 만들어야 됩니다. 우리의 목표. 이걸 침착하게 붙여야 됩니다. 안 그러면 종이 비행기가 삐뚤빼뚤해. 그리고 더 반짝반짝 빛납니다. 와! 삐뚤빼뚤하네. 근데 문제가 하나 있어. 아주 조금 튀어나왔다는 그 문제. 어차피 괜찮아. 위에 다른 거를 올릴 것 같아요. 하아. 빼빼빼 빼빼빼 빼빼빼빼빼빼 빼빼빼 빼빼빼 빼빼빼빼빼. 이제 이제 회색 할 차례입니다. 네 개 만들었습니다. 겨우 네 개를 붙였다고. 카카로 좀 봐. 이번에 보라색을 이쪽에다가 점점 아주 커지고 있습니다. 이제 오! 이제 좀 변화가 생겼네. 역시 이거야. 어, 눈부셔. 깨끗하겠네. 이번에는 맨 마지막으로는 빨강을 선택을 했습니다. 다 만들었습니다. 별로 무엇을 할 거냐? 바로 바로 음, 뭐냐? 바로 동서남북을 접을 겁니다. 어, 근데 접기가 쉽지 않아. 근데 쉽지 않은데? 이거 쉽... 아, 아! 아! 오, 반을 접고, 오! 표가 난다, 표. 표가 나.
이거 그러다가 또, 또, 또 이러다가 또 티엔티처럼 터지는 건 아니야. 그 그런 빙봉. 그럴 리가. 이거는 이렇게. 오, 와, 이 신기한데. 와, 이게 말도 안 되는데. 그래서 이제 여기도. 오, 색깔 좀 다양하네. 빵! 진짜 잘 됩니다. 이거. 와, 에이, 에이, 나 깜짝 놀랐다. 아, 팽인 줄. 야, 이거지, 이거. 이게 바로 뭐겠습니까? 바로 좋은 색지지. 이제 눌러, 눌러, 눌고, 눌, 늘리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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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늘리고. 이제, 오, 이렇게. 근데 이번엔 색깔이 좀 별로 안 예쁘다. 아, 제발. 이렇게 하면 예쁘면 좋겠네. 아씨. 그래서 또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 하면 잘 접는다고 됐는데, 오, 안에는 이렇게 돼 있으니까 한번 시작. 동사 배경 그런 거 시간이 다 거대 색종이잖아요. 또 거대 색종이라 만들어가지고 와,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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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업을 만들, 만들 건데, 와, 근데 이거 배경 진짜 좋은 거 실화니. 그럼 여러분은, 어, 추천을, 추천을 해주길 바랍니다. 끝. 빰빰.